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에픽게임즈에서 구월 사일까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잠입 액션 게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소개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한시적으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해당 게임을 영 원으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를 한 다음 구매한 내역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우선적으로 에픽게임즈에 로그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히트맨 게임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 대한 유알엘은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사일까지 무료로 이벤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게임 내에 부적절한 장면이나 스토리가 있을 수 있다는 경고 메시지도 함께 표시됩니다. 게임을 무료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정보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을 클릭해서 무료로 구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주문하기 버튼인 Place Order 버튼을 클릭합니다. 주문이 완료되어졌습니다. 주문 내역은 이메일로도 확인이 됩니다. 게임 페이지로 다시 돌아가면 받기 버튼이 보유함으로 변경이 되어져서 해당 게임을 내가 보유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메일함으로 이동을 하면 결제 내역이 메일로 도착했습니다. 게임의 영수증이고요. 우리는 무료로 영 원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결제 내역에는 영 원으로 표시되어졌습니다. 다시 에픽게임즈 페이지로 가서 나의 계정 페이지로 갑니다. 우측 상단에 계정명을 클릭한 다음 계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왼쪽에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구매한 게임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에픽게임즈의 무료 게임인 히트맨을 받아보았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